자, 1위 볼까요? 1위. 여자친구의 하루를 궁금해하지 않을 때.
뭐야, 바퀴벌레 나왔어? 뭐야?
<laughs> 여기 바퀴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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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퀴벌레 나왔어 뭐야? 아, 나 본 거야? 깜짝 놀랐는데 뭐야 이거?
어?
<laughs>
궁금해하지 않을 때. 그렇게 아침, 점심, 저녁으로 연락하던 사람이 연락이 줄어. 그럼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할 거야. 오빠도 그러잖아. 야, 내가 뭐 그래? 안 그래. 이런 분들이 있을 거야, 분명히. 그죠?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큰일 났어, 이제. 자, 여기 보면요.
뭔데?
카톡 보면요. 위에 검색창이 있습니다. 검색창을 누릅니다. 누르면 뭐가 떠요? 시계가 떠요. 요걸 누르면은 밑에 뭐가 떠요? 이게 떠요.
이거 몰랐어?
자, 재밌다.
야, 카톡에서 우리한테 돈 줘야 돼.
재밌어.
우리가 온 거.
자, 지금은 2017년 12월이지만 2016년 11월을 여기다가 치면 뜨는 거야. 달력이 떠. 그럼 지금 여기 까맣죠?
야,
이 까맣죠? 이 까만 게 뭐야?
이날
나랑 카톡을 주고받는 날이에요. 다 떠! 다 떠!
아, 몰랐구나.
다 떠, 이게! 자, 이거 눌러요. 그러면 그때 썼던 카톡이 뜹니다. 남자친구가 먼저 카톡이 옵니다. 어디쯤이야? 난 방금 도착. 여자친구가 뭐라 그래? 5분 정도 늦을 것 같아. 빨리 갈게. 미안해요. 이라고 보내요. 남자친구 뭐라 그래요? 아니야. 내가 일찍 온 거지. 천천히 와. 뛰다가 넘어지지 말고. 뭐래 뭐래. 그럼 여자친구가 뭐라 그래? 응, 추우니까 어디 들어가 있어 라고 합니다. 남자친구 뭐라 그래요? 추우니까 우리 애기는 핫초코 핫초코 시켜놓을게 이렇게 합니다. 얼마나 좋은 여자친구가 막 신나가지고 막 응 고마워 오빠 이렇게 주고받았어. 그랬던 남자친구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십시오. 자, 여자가 먼저 보냅니다. 여자가 2017년 11월 11일 자기 어디야?
2017년 11월 11일
난 도착. 남자친구 뭐라 그럴까? 5분 후 난 뜨아. 뜨거운 아메리카노 시켜놓으라 이거야. 야, 세상에 이게 무슨 암호야?
이런 걸 가르쳐줘.
이런 걸 확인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남자친구 이제 끝나고 갈 때 남자친구가 휴대폰을 뺏어가지고 확인을 해요. 근데 안 떠. 이건 뭐야? 나갔다 들어온 거야. 카톡방을. 왜 나갔다 들어왔을까? 그렇게 귀찮아하는 남자들이 그걸 왜 나왔을까?
아니, 용량이
말해봐 이 자식아. 왜? 왜 말해봐 이 자식아. 말해봐.
없으니까 나가지.
뭐?
우리만.